남궁윤 목사에겐 특별한 이용식 성도. 그는 신장 두 개를 떼어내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암까지 걸려 생사를 오갔다. 시간을 맞춰 약을 먹어야 하는 건 지금도 마찬가지다.
다 적어놨어도 자 본인도 해.
<clears throat> 그때 같으면 차라리 눈 감아빈 게 심하면 그 피를 집어이어갖고 한 번씩 깨 나면은 어떻게 어지럽고 사람이 제정신이 아닙니다.
씩씩하게 좀 하지. 남자가 돼가지고 이것도 못 이긴다 막 그런 식으로 이렇게 더 했고.
예,
뒤돌아서 안 봤을 때는 나 혼자 울고 나 혼자 힘들어
예,
했어도 애기 아빠 있는 데서는 진짜 그랬거든요.
예.
그러니까 그때는 진짜 내 생을 전혀 못했어요. 애기들한테도. 저 혼자 금전적인 것도 힘들었고 일 때문에도 힘들었고 애기 아빠한테 그걸 나 혼자 다 감당해야 되니까 그게 참 누구한테 말도 못하게 참 힘들더라고요.